할아버지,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해 볼까 하는데 뉴스 보니까 2024년 올해 안에 창업을 하면 혜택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맞나요?
맞습니다. 2024년 세법 개정안에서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의 혜택을 일부 줄이도록 했고 정부가 2027년까지 연장하면서 혜택이 축소되었습니다. 2025년 이후 제도와 혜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 창업을 할 생각이 있다면 2024년 12월 31일 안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은 어떤 혜택을 받는 거죠?
청년 창업과 비청년 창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청년의 기준은 만 34세 이하, 남성일 경우 병역 기간 최대 6년까지 차감이 가능합니다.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에서 5년간 청년은 100%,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는 5년간 50% 소득세와 법인세가 감면됩니다. 비청년 창업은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외에서 5년간 50%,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내는 감면 혜택이 없습니다. 자세한 수도권 여부 판단은 토지이음 홈페이지에서 주소를 검색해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Q&A. 혜택이 있는지 모르고 세금을 계속 냈어요. 환불받을 수 있나요?
공제 또는 감면받을 수 있는 부분을 누락했다면 경정청구라는 제도를 통해 최근 5년간 세금 신고분에 대하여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홈택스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을 통해 온라인 신청을 하거나 관할 세무서를 방문하여 서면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필요 서류는 관할 세무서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환급금은 보통 1개월 이내에 처리됩니다.
치킨집을 하다가 한식집으로 업종 변경을 하게 되면 다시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내 업종이 다르면 창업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다시 5년간 감면 가능합니다.
권리금을 주고 가게를 인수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이런 경우 같은 업종으로 장사를 하면 창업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하지만 권리금 지급 후 업종을 변경하거나 기존 시설 폐기 후 70% 이상을 새롭게 구입 또는 신설한 경우는 창업으로 봅니다.
사업자 등록증에 업종 추가를 하면 창업으로 인정되나요?
사업의 확장으로 창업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